삼백오십칠 번입니다. 다음은 세타가 삼, 사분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간단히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. 그럼 얘는 삼, 사분면의 각이니까 올싸 않고 탄젠트 부분이 플러스인 경우가 되겠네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음수 처리해주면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설명할 개념이 있는데 n제곱근 a의 n제곱은 얘가 n이 이제 짝수이냐 아니면 n이 홀수이냐 따라서 문제 달리 풀리죠. 짝수인 경우에는 절대값 a로 나오고 홀수인 경우는 그대로 나오면 돼요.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a 이렇게 나오면 돼요. 그래서 이것 가지고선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. 자, 문제를 풀면 식 정리를 해야 되겠죠? 그러면은 첫 번째 절대값으로 바꿔야 되겠네요. 루트 제곱이니까 절대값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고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사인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는 삼, 삼 홀수잖아요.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가 그대로 나오는 거야. 탄젠트 세타로 이렇게 나오고 앞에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거니까. 그리고서 절대값이니까 얘가 또 플러스냐 마이너스를 따져야 되겠죠. 여기 삼, 사분면은 탄젠트니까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여기 또 마이너스가 돼서 여기 전체적으로 음수가 되고요. 여기 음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음수니까 안에 있는 파란색 글씨가 부호가 반대가 돼서 나올 거고요. 그리고 얘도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나올 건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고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됩니다. 그럼 마사인, 플사인, 플 탄젠트, 마이너스 탄젠트 계산하니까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